주위에 있는.
네.
아이고, 재채기했어!
아, 예.
태연 누나의 만약에 노래가 되게 좋게 들리더라고요. 원래 좋지만 그 이상하게 요새 또 노래가 좋네요. 태연 누나 노래 만약에 요새 많이 듣고 있어요. 노래 너무 좋아. 진짜 명곡, 진짜 명곡이더라 가사.
후배들과 같이 콜라보 해주라고요? 좋다. SM의 테테테테 해주자. 그 내가 말했던 그거 아니에요? 테테테테.
콜라보 해보고 싶은 아티스트 태민, 태용, 태일.
태민이랑 같이 콜라보 해달라고요? 생각만 해도 좋다. 태민이랑 뭘 콜라보하지? 댄스 퍼포먼스? 댄스 머신 되는 거예요, 저?